옛날 옛날에 아기돼지 삼형제가 살았습니다. 그런데 호시탐탐 아기 돼지들을 노리는 짐승이 있었어요. 바로 폭력 늑대였어요. 배고픈 늑대는 아기 돼지를 잡아먹으려고 집을 무너뜨렸어요. 첫째 돼지는 둘째 돼지의 집으로 얼른 도망쳤어요.
둘째야!
첫째 돼지를 따라온 늑대는 둘째 돼지의 나무집도 부숴버렸어요. 두 돼지는 막내 돼지의 집으로 얼른 도망쳤답니다.
막내야!
두 돼지를 쫓아온 늑대는 입맛을 다시며 막내 돼지의 집까지 무너뜨리려고 했어요. 아니, 그런데 이게 웬일? 벽돌집이 꿈쩍도 안 하는 거예요. 아, 어떡하죠? 이 집도 무너지려나 봐요. 바로 이때! 이 폭력 늑대야, 넌 삼진 아웃이야. 아기 돼지들은 폭력 없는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폭력사범 삼진 아웃제. 검찰은 폭력사범 삼진아웃제를 시행하여 폭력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엄하게 처벌하고 있습니다.